수업 있습니다. 특별히 선생님이 오셔서 알려주시는 좋은 기회니까 여러분들 다 참석하셔가지고 함께 교제도 나누시고 은혜도 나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금요일 날은 우리 금요일 오후 4시에 우리 드럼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좀 미숙하지만 그래도 배우니까 즐겁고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함께 천천히 배워가시면 다 잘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4시에 우리 교회 청소하는 데도 함께 동참해 주시고요. 앞에 너무나 이렇게 멋있는 우리 하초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우리 조성원 권사님께서 같이 봉헌해 주셨습니다. 예, 하나님의 마음으로 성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봉헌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그리고 우리 귀하신 분, 우리 이태영 성도님, 정말 너무너무 귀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우리 교회 성도님이다 하고 항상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도 반갑지 않습니까? 예, 항상 우리가 뵙는 얼굴이지만 예배 시간에 보니까는 더 반갑습니다. 우리 환영의 박수 막 감사하고 축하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7장입니다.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7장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책으로 156쪽입니다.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36절까지 말씀. 예, 우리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으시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나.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랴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아멘. 예. 제가 언제부턴가 느껴지는 것이요, 참 세월이 빠르다는 거예요. 제가 달력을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이제 그 달력에 있는 그림을 이렇게 좀 묵상을 하게 돼요. 그런데 저를 보시면 됩니다. 그 달력에 있는 그 그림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 그림을 다 묵상하기도 전에 또 다른 달력 한 장을 또 넘길 만큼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달력을 넘기면서 제가 드는 생각이, 와, 예수님 만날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겠구나, 이런 생각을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 교회에서요, 시간이 빨리 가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이 딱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은요, 오직 한 날짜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분은 오직 그날만 기다립니다. 누구신지 아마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런데 문득 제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직 한 곳에만 초점을 맞추고 오직 그날만 기다리는 삶. 주님 만날 그날만 기다리면서 모든 것을 참고 오히려 이 세상에 조금 불편하고 힘들어도 오히려 감사한 삶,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빨리 많은 것을 얻기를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을 어쩌면 놓치고 사는지도 모릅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돌아온 시간을 돌아보면은요, 토끼와 거북이에서 이렇게 비유를 들자면 저는 아마 토끼 같은 인생을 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쉽게 지치고 또 먼저 뛰려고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뛰려고 하다 보니까는 외로웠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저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릴 그 여유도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에 와서 드는 생각이 지금부터라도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야 되겠구나. 설사 내가 지는 인생이고 다른 사람들보다 뒤처지더라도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면서 지금 내게 주어진 사람들을 좀 더 사랑하고 많은 사람들을 내 친구로 만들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제 기억 중에요, 저희 엄마와 참 좋은 기억이 하나 있어요. 그 기억은요, 우리 엄마에게 제가 뭐 큰 칭찬을 받았을 때 그 기억이 아니에요. 우리 엄마에게 많은 선물을 받았을 때 그 기억이 아닙니다. 제가 우리 엄마와 가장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것은 어떤 기억이냐면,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저희 엄마랑 둘이서 햇빛이 쫙 내리쬐는 그 양지 바른 곳, 옛날에는 양지 바른 곳이 있었어요. 양지 바른 그 길 모퉁이에 앉아가지고 그냥 평범한 일상의 대화를 나눴던 그 시간이에요. 저는 문득문득 그 시간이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생각나는 것이, 아, 우리 하나님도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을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감추어 두셨구나. 이 평범한 시간 속에 보화를 감추어 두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이 보화를 발견한 농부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농부가요, 보화를 발견하기 위해서 그 많은 곳을 찾아 헤매지 않았어요. 그냥 밭을 갈다가 자기 일상생활을 하다가 그 밭 속에서 보화를 발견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주보 첫 번째 말씀이에요. 이사야 45장 3절입니다. 주보 뒤편에 보면은요, 우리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45장 3절. 예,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하세요. 보화를 감추어 놓았는데 내게 보화를 줄 것이고 은밀한 중에 숨은 재물을 너에게 줄 것이라 그래요. 근데 그거를 어디에 감춰 놓았냐면 아무도 부러워하지 않는 삶, 흑암 중에 은밀한 곳에 그 보화를 감추어 놓았다고 오늘 하나님 말씀합니다. 저는요, 저와 여러분이요, 오늘도요, 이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감추어둔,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신 그 보화를 발견하시는 주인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오늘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놓치고 있는 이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왜 이 유대인들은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예수님이 그 말씀 그대로로 이 유대인들은 믿지 못했을까요? 아마도 이 유대인들도 저처럼 욕망의 눈이 멀어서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 유대인들은요, 로마 국가의 그 식민지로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그 메시아가 자신들을 로마에서 해방시켜 줄 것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성경의 박사였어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켰듯이 지금도 하나님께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보내셔서 자신들을 출로마시켜 줄 것만을 이 유대인들은 기대했어요. 좀 더 빨리 자신들의 꿈을 이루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바라보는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이 예수님의 힘없는 모습, 그 초라한 모습을 볼 때 예수님을 통해서는 도저히 자신들이 로마에게 해방될 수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놀라운 표적들을 많이 행했지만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초막절을 맞이해서 이 성전에 올라가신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논쟁은 계속해서 이어졌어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생각대로 예수님에 대해서 수군거립니다. 귀신 들렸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노여워합니다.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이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어디에서 오신 줄을 안다. 메시아가 오시면 어디에서 오신 줄을 몰라야 되는데 우리는 그가 갈릴리 나사렛 사람인 것을 안다고 지금 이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외경에 의하면요, 메시아가 오시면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믿고 있었어요. 또 메시아는 다윗의 혈통에서 오시며 베들레헴에서 나신다고 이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 우리는 지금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구약 성경을 성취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피신을 가셨다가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오실 때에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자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사렛 사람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예수님은 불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자라신 이 나사렛, 그 이방 땅 갈릴리 땅은요, 구약 성경에 의해서 이방 땅이라고 이들은 말했습니다. 즉 예수님은 삶을 통해서요, 유대 땅에서 배척당하심으로써 복음이 이방인에게 전파될 것을 삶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들이 안다고 하는 그 지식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을 방해했습니다. 오늘날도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고 말합니다. 모든 종교는 다 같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들이요, 자신이 안다고 하는 그 지식 때문에 오늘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피조물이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찌 보면 나 자신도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온 세상보다 크신 그 하나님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28절입니다.
28절, 7장 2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예수님은요, 지난주에 유대인들에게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은 유대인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인 예수님도 지금 유대인들은 모른다는 겁니다. 이 유대인들은요, 선민의식이 대단했어요. 하나님께서 자기 민족을 택해 주셨다는 그 하나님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열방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을 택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주보 두 번째 말씀이에요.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것을 밟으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같이 행복한 사람이 어딨냐? 너같이 구원받은 백성이 어딨냐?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친히 개입하시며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친히 인도하셨어요. 그런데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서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아버지일진데 너희가 나를 공경한 적이 있냐? 내가 너희의 주인일진데 너희가 나를 두려워한 적이 있냐? 그런데 너희는 나에게 말한다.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건데 너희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 너희에게 사랑하라고 준 이웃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니 그것은 나를 멸시하고 나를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 말씀합니다. 오늘 주보 세 번째 요한일서 4장 7절 8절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자는 어떤 자인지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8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우리가요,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면은요, 엄청난 큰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무거울 수도 있어요. 짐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지금 내게 주어진 이웃을 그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요, 하나님의 성품, 그 사랑으로 살아갈 때 열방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열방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이 땅에서의 성도의 삶은요, 자존심도 없는 바보 같은 삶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33절입니다. 7장 33절 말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자신을 조롱하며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 앞에서도 담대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 선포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선포하실 수 있었냐면 예수님은 자신이 돌아갈 곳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오직 한 곳, 하늘 아버지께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돌아갈 곳을 아는 자는요, 세상에 대해서 담대합니다. 돌아갈 곳이 있는 자는 지금의 부족한 불편함을 오히려 즐길 수가 있습니다. 돌아갈 곳이 있는 자는 이 땅에서의 삶을 나그네로서의 삶, 여행자로서의 삶으로 쉽고 가벼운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결세 신앙으로 유명한 이중표 목사님이 계셨어요. 이 목사님의 호가 무엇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 목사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호가 있었어요. 그 호는 바로 거지라는 호였습니다. 거지. 여러분 거지 아세요? 하나님은 어쩌면 이 목사님에게 호를 주시는데 거지라는 호를 주셨을까요? 여기서 거지라는 뜻은요, 크게 깨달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크게 깨달은 사람. 그래서 실제로요, 이 목사님은요, 나는 크게 깨달아서 거지이며 실제로 내 삶도 거지 같은 삶을 살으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거지라는 호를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은 장롱문을 열고 하나님이 두 벌 옷을 갖지 말라고 했다고 하면서 옷을 정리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자기 마음으로 그것을 느끼면서 이 순종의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지를 체험하면서 사셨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요, 나는 거지 목사고 거지 인생이 되었기에 내게 주어진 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또 다른 거지들에게 주라고 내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우리 인생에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당신이 하나님께로 돌아간 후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일어날 일을 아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아는 복이 임할 것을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주보 네 번째 말씀, 히브리서 8장 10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읍시다. 주보 네 번째 말씀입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아멘. 예, 성경은요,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책이에요. 성경은요, 세상 사람들에게 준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준 책이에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그 뜻대로 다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날마다 믿음으로 결단해야 됩니다. 저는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어쩜 이렇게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논쟁을 성경은 길게 기록해 놓았을까 하나님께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정답은요, 사랑이었어요. 사랑에서였습니다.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감히 고개를 빳빳이 들고 교만이 나오는 자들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을 죽이려고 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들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보 마지막 말씀이에요. 시편 103편 13절 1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읍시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아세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먼지뿐임을 아시고 우리가 아무것도 아님을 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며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으십니다. 우리의 지식, 인간의 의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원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의 죄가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부활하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언약 백성 삼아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지만 우리 안에는 선을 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지만 원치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 우리 자신을 날마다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도 기뻐할 것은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이미 승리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미 승리한 우리에게 왜 하나님은 이렇게 길고도 긴 이 싸움의 길을 걷게 하실까요?
하나님은요, 지식으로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 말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라는 것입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보화를 발견하라는 것입니다. 이런 성도의 삶을 보여주는 이야기가 있어요. 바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요, 은혜로 나온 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약속에 의해서 주신 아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대로 얻은 이 이삭의 삶에도 기근이 들었어요. 이삭이 사는 가나안 땅은요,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지 않으면요, 그 땅은 어느 누구도 살 수 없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애굽으로 피난을 가고 있었습니다. 애굽은 나일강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먹을 물이 있었어요. 이삭도 자기 한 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식솔들을 다 거느리고 가나안 애굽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애굽으로 가는 길에 진행하다가 보니까 그 가축들이 점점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쉬어가려고 블레셋 그랄 땅에 이 이삭이 잠깐 머뭅니다. 그때 이삭의 식솔들은 1000명 가까이 됐어요. 잠시 머물려고 그곳에 머물러 있는데 하나님이 이삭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머물라. 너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이삭은요, 그 블레셋 땅에 머물면서 자기보다 강한 이 블레셋 사람들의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삭이 머문 블레셋 땅도 기근이 심한 땅입니다. 종들이 와서 말해요. 이 땅에서는 못 삽니다. 오늘도 우리 양떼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가는 피난민들이 지금 이삭의 눈에 보입니다. 애굽에는 물이 있다는 소식이 들려요. 더 이상 여기 있다가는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삭은요, 하나님이 이 땅에 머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상황이 어떻든지 그 블레셋 그랄 땅에 이삭이 머뭅니다. 그런데 성경은 기록하기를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한 이삭을 기근으로 인해서 다 죽어가는 그 땅에서 그 해의 농사에서 100배의 수확을 얻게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한 이삭을 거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한 이삭을 블레셋 사람의 눈에 두려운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한 이삭을 모든 사람의 눈에 존귀 여김을 받게 하셨습니다. 우리 성도의 삶은요, 평생 누구와 싸우는 삶입니까? 하나님과 싸우는 삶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실 것인가, 이거와 싸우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진리가 될 때까지 우리는 싸우는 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될 때까지 우리는 싸우는 것입니다. 오늘 유대인처럼 인간의 상식, 인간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처럼 예수님과 싸우는 것입니다. 인간의 상식을 가지고는 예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물 위를 걸으시고 어떻게 죽은 자를 살리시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10,000명이 넘는 자를 먹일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날 수가 있습니까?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서 죽었었던 그 예수님이 지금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아요. 우리의 지혜로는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는데 기적 중에 기적이 무엇인지 압니까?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다 믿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내 마음에 소망이 생기고 살 힘이 생기고 눈물이 나고 아무것도 없는데 감사가 나오고 세상 두려울 것이 없다는 것이 바로 기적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길을 걷는 자입니다. 아모스 3장 3절에 보면 하나님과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할 수 있겠냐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의 밀알이 되셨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밀알 되심으로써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열매로 맺혀졌습니다. 여러분은 밀알이 좋습니까? 열매가 좋습니까? 당연히 보여지는 그 열매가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기를요, 너희는 보여지는 열매나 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의 밀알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요, 모든 면에서 다 어렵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교육, 교회, 우리 가정, 모든 면에서 다 어렵습니다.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방법뿐이 없습니다. 모두가 보여지는 부분을 위해서 달려갈 때 우리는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의 밀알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밀알되는 삶, 십자가 지는 삶, 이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예수님을 조롱하며 예수님을 향해서 수군거리며 죽이려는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봤습니다. 자신이 돌아갈 곳을 바라봤습니다. 모든 상황을 이길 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성도의 삶은 나그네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돌아갈 곳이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큰 뜻을 아는 거지들입니다. 진정한 부자의 삶, 오늘을 소중히 여기며 오늘의 일상 속에서 보화이신 그 주님을 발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뜻과 내 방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게 하시고 오늘을 소중히 여기며 오늘 내게 주신 자를 사랑하게 하시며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드리며 우리가 빛과 소금이 돼서 세상을 밝힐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양 드리시면서.